성우 강희선님은 샤론 스톤, 짱구는 못 말려의 짱구 엄마, 그리고 지하철 안내 방송을 통해 대중에게 가장 친숙한 목소리로 알려진 대한민국 대표 성우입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하나뿐인 인생을 살면서 어 제가 대한민국의 성우라는 것은 저에게 그 삶의 정말 원동력이었습니다. 때문에 살면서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성우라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의 성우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팬분들 여러분들이 그 사랑이 대한민국 성우의 존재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 더 간절했죠 만약에 내가 이렇게 아픈데 이것마저 없었으면 내가 뭘로 버틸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해 봤어요 음, 제가 성우지만 저 성우를 되게 사랑해요 내 직업을 내가 또 짱구 엄마 너무 를사랑했고 그래서 가능했던 것. 같아 내 의지가 있었으니까. 응. 버팀목이돼준거죠짱구가당신을 처음으로 아빠라고 불렀던 날그걸 어떻게 잊겠어 우바라고 불렀잖아 러바나바 b a u b 그런 거 맞다고? 우리 짱구. 짱구야, 엄마는? 아줌마. 아, 왜 아줌마요? <웃음> 그... <웃음> <웃음> 짱구야. <웃음> 오! <웃음> 짱구야. <웃음> 짱구야 시인 짱구, 짱구야짱구야 장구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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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짱구야. <laughs> 아빠, 아빠. 달좀 보세요. 동그래요. 진짜 보름달이네. 이러고 있으니 5년 전에 우리 짱구가 태어났던 날이 생각나네. 네? 그땐 어땠는데요? 그날도 보름달이 떴었는데 아빠가 회사 일 때문에 늦게 와서 나중에 엄마가 뭐라고 하더라고. 그런 아빠가 두 아이의 아빠가 되시네요. 짱구도 오빠가 되는 거야. 좀 쑥스럽다. 아주 건강한 공주님입니다. 아저 근데 저희 집 사람은 아 사모님도 괜찮아요. 어? 여보. 어, 엄마 아팠어요? 음 무지하게 아팠어. 엄마 이거. 음? 제가 만든 튤립이에요. 아 이게 튤립이야? 요 며칠 숨어서 꼼지락대더니 엄마한테 선물할 꽃을 만든 거였구나. 아하. 우리 아들 고마워. <laughs> 자식이 위기에 빠졌는데 가만히 있을 부모가 인간은 어디 있어? 그런 부모는 어디에도 없어. 부모에게 자기 자식은 아! 목숨보다 소중해. 네가 그런 걸 알기나 해? 그런데 넌 맨날 양치질 하기 싫다느니 채소 같은 건 먹기 싫다느니 투정 아부리잖아 야난 지자는 아빠한테만 애교 나부리고 말이야. 누군 야단치고 싶어서 야단치는구나! 자식을 훌륭히 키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족대를 매는 거야. 너희는 아직 어려서 엄마 마음을 잘 모르지만 엄마들은 다 그래. 그게 바로 엄마라는 거야. 엄만 절대 널 미워하지 않아. 봉미선너 그렇게 힘들게 살지 마. 세일한다고 막. 억저스럽게 달려와서 미친 듯이 물건 고르지 마. 짱구가 안 일어나면 안 일어나는 대로 그냥 놔둬. 허겁거리면서 애를 유치원까지 데려다 준단 말이죠. 그리고 너도 널 사랑해. 네 시간을 가져.